방문객 정윤종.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기 때문이다. 그 갈피를 아마 바람은 더듬어 볼 수 있을 마음. 내 마음이 그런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한 대가 될 것이다.
저는 여기 있어가지고 여기가 안 보여요.
엉금이는 느림보 거북이에요. 어느 날 길을 가다가 여우를 만났어요. 여우야, 나랑 놀자. 싫어! 넌 느림보 거북이라서 재미없어. 난 토끼랑 놀 거야. 여우는 이렇게 말하고 가버렸어요. 엉금이는 매우 슬퍼졌지요. 우와, 정말 빠르다. 나도 달리고 싶어. <laughs> 그때 천사가 나타났어요. 거북이야, 왜 울고 있니? 이 등딱지 때문에 무거워서 달릴 수가 없어. 그때 그러자 천사가 엉금이의 등딱지를 없애주었어요. 너무나도 신이 난 거북이는 수영이 하고 싶어졌어요. 붕덩 붕덩. 그때 무서운 상어가 나타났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지금 등딱지가 있으면 숨을 수가 있을 텐데. 바로 그때 천사가 나타나 거북이의 등딱지를 붙여주었어요. 그 후로 엉거미는 무거운 등딱지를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대요.
울타리밭, 박용래. 마늘쪽같이 생긴 고향의 소년, 한여름을 알몸으로 사는 고향의 소년과 같이 낯이 설어도 사랑스러운 들길이 있다. 그 길에 아지랑이가 피듯 태양이 타듯 제비가 날듯 길을 따라 물이 흐르듯 그렇게 그렇게 천년이. 울타리 밖에도 하초벌을 씻는 마을이 있다. 오래오래 잔광이 부신 마을이 있다. 밤이면 더 많이 별이 뜨는 마을이 있다.
옛날 우터 새말 마을에 은호성이라는 젊은이가 살았어요. 산에 오르던 은호성은 작은 토굴 앞에 도착했어요.
스님, 저 왔습니다. 주먹밥 좀 드셔보세요.
은호성은 주먹밥을 반으로 잘라 더 큰 덩이를 스님께 건네주었어요.
고맙네. 자네가 주먹밥 준 지도 어느새 3년이 되었구만.
예, 벌써 그리 되었네요.
아버지의 병환으로 빚진 돈은 이제 다 갚은 건가?
아직 다 갚지 못했습니다.
주먹밥을 다 먹은 은호성은 아버지의 무덤을 향해 큰 절을 올렸어요.
자네 아버지 묘를 어디에다 모셨다 했나?
예, 깊은 산골짜기에 모셨습니다.
많이 적적하셨겠구먼. 자네 잠시 나를 따라오게나.
스님은 은호성을 이끌고 산을 오르기 시작했어요.
여보게, 여기가 명당이라네. 자네 아버지를 여기다 모시면 좋은 일이 생길 걸세.
예? 예, 감사합니다, 스님.
가을이 되자 은호성은 스님의 말대로 아버지의 무덤을 옮기고 산을 내려오고 있었어요.
음모, 음모.
응? 숲속에 웬 소가 있단? 참 희한한 일이네.
소를 이끌고 집으로 돌아온 은호성이 막 잠이 들려고 할 때였어요.
실례합니다. 안에 계십니까? 밤길에 그만 길을 잃었는데 하룻밤 신세를 지을 수 있을까요?
아, 네. 그럼 누추하지만 잠시 쉬었다 가시지요. 그런데 어인 일로 여인 혼자 이곳까지 오셨습니까?
저는 연희라 합니다. 아버지께서 억울한 누명을 쓰시게 되어 가족들이 모두 죽음을 당하거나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지요.
그날의 인연으로 연희와 은호성은 부부가 되었어요.
서방님, 이제 빚도 다 갚았으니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열심히 글 공부를 해서 내가 꼭 벼슬길에 오르겠소.
마침내 은호성은 과거에 합격하여 장인어른의 억울함을 풀어주었지요.
아버님, 저의 억울함을 풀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서방님.
제가 더 고맙지요. 이렇게 부인을 만나 잘 살게 된 게 아무래도 스님이 알려준 아버지의 맥자리 덕분인 것 같소.
벼슬길에서 내려온 은호성은 우터 새말마을에 새로 집을 짓고 살고 있던 어느 날이었어요.
자네 계십니까?
어? 아니, 법문 스님 아니십니까? 제가 스님 덕분에 이렇게 아내도 얻고 잘 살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스님.
허허허허, 그게 어디 내 덕분이겠는가? 모든 복은 베푸는 자에게 오는 법. 자네가 나누어준 그 모든 복이 자네에게 돌아간 것일세.
그 후 은호송의 이야기는 먹을 복을 많이 품고 있다는 대전 동구의 식장산에 얽힌 이야기로 전해지고 있답니다. 차렷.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심순덕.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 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긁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발 뒤꿈치 다 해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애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넙도름질만 한밤중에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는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욕심 많은 부자 영감이 살고 있었어요. 영감 집 앞에는 커다란 느티나무 한 그루가 있었지요. 하지만 동네 사람 그 어느 누구도 느티나무 그늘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못했지요. 에이, 뭐 저렇게 인심이 고약해서야. 아, 부자는 왜 저렇게 욕심이 많은 걸. 하루는 동네에서 부지런하기로 소문난 돌쇠가 느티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었어요. 내 이놈! 왜 남의 그늘에 앉아있는 거야? 영감님, 이 나무 그늘이 어째서 영감님네 거예요? 아, 우리 고조 할아버지가 심으셨으니 내 것이지. 그럼 네 것이냐? 영감님, 죄송해요. 전 그런 줄도 모르고. 그런데 영감님, 이 나무 그늘이 꼭 필요한데 제게 팔지 않으시겠어요? 뭐라고? 이 나무 그늘을 사겠다고? 예, 얼마면 파시겠어요? 그렇다면 이 그늘이 크고 넓으니 아, 단양만 내거라. 단양이라. 예, 단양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 그늘은 제 것입니다. 딴소리 하시면 안 돼요. 돌쇠는 단양을 주고 나무 그늘을 샀어요. 한낮이 되자 돌쇠는 나무 그늘 따라 영감네 마당으로 자리를 옮겼지요. 아, 내 이놈! 왜 남의 마당을 함부로 들어오는 거야? 영감님, 전도 제 그늘에 앉아있는 거예요. 해는 점점 기울어 나무 그늘이 영감의 마루 위로 올라갔어요. 이야, 참 시원하다. 내 이놈! 왜 남의 마당에 마루 위에 함부로 올라오는 거야? 썩 내려가지 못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저는 제 나무 그늘을 따라왔을 뿐인데요. 시간이 흐르자 나무 그늘은 영감네 안방까지 들어갔어요. 돌쇠는 영감네 안방으로 들어가 벌렁 눕기도 하고 꿀꿀 자기까지 했지요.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돌쇠는 영감네 집을 마구 드나들었어요. 그제서야 욕심쟁이 영감이 땅을 치며 후회했지요. 아, 돌쇠야, 단양 도로 내어줄 테니 아, 없었던 일로 하자. 안 돼요. 그렇게 못해요. 아, 그럼 열량이나 되겠느냐? 에이, 겨우 열량이요? 저 그러시다면 아, 5,000냥 내세요. 아, 매야? 5,000냥? 영감네 식구들은 저마다 난리가 났어요. 아, 영감, 그래 팔 게 없어? 나무 그늘을 팔아요? 아버지, 아, 창피해서 어떻게 살아요? 욕심쟁이 영감은 집을 팔고 멀리 이사를 했어요. 동네 어르신들, 더운데 수고가 많으시지요. 이 그늘에 오셔서 쉬어가세요. 그 후로 동네 사람들은 아무 때나 언제든지 그 느티나무 그늘에서 편히 쉴 수 있었대요.
별 헤는 밤, 윤동주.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어다 줍니다.
가슴속에 하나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하는 것은 시 아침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는 까닭입니다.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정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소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태, 경, 옥 이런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아기 어머니가 된 계집애들의 이름과 가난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 강아지, 노루, 노새, 프랑시스칸, 라이너 마리아 릴케 이런 시인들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이 멀리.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북간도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 나는 밤을 새워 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가에 파란 잔디가 피어나듯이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게이다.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게다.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게이다.
찬양, 종교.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이 우리 시각장애인들이에요. 우리 어르신들도 불편하시지만 이분들도 많이 불편하시거든요. 그렇지만 그 어떤 그런 힘을 다시 스스로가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시 용기를 갖고 또 극복하고 이래서 끝까지 우리가 이 생명 다할 때까지 항상 이 마음 가지고 진짜 긍정적인 마음으로 다시 한 발 또 딛고 다시 나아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용기를 얻거든요. 여러분들도 오늘 우리 시각장애인들 보시면서 그런 마음을 다시 가져주시길 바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3년 동안 아마 코로나로 인해가지고 아마 힘드셨잖아요. 그렇지만 다시 날고 다시 높이 더 멀리 날 수 있도록, 우리 솔개라는 그 새가 원래 수명이 40년 정도밖에 안 된대요. 그런데 자기 부리를 갈고 발톱을 다시 갖고 깃털을 다시 뽑아낸 다음에 30년이나 더 수명을 얻어서 한 70을 넘게 사는 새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극복의 아이콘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솔개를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힘드시죠? 아프시고 불편한 데도 많고 그렇지만 다시 더 높이 더 멀리 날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시는 신경림 시인의 날자 더 높이 더 멀리라는 시를 우리 어르신들께 들려드릴게요. 날자 더 높이 더 멀리, 솔개를 위하여. 신경림. 한 번 날 때마다 내 날개엔 상처가 생겼다. 얼룩이 지고 주름이 잡혔다. 비바람에 찢겨 천둥 번개에 부딪혀 가시에 찔려 불에 데어 때로는 지쳐 모래밭에 쓰러졌지만, 더러는 날개 접고 푸섭해 엎드렸지만, 밤새워 아픔에 시달리기도 했지만, 높푸른 하늘이 쉼없이 귓가에 내려와 꼬여들고 따사로운 햇살이 귓속으로 파고들며 간지를 때, 별들이 애틋한 눈짓으로 손짓하며 부를 때, 아픈 상처는 굽힐 줄 모르는 뜻으로 타오르고 얼룩은 주름은 힘으로 솟구쳤다. 날자. 100번을 찢기고 1000번을 곤두박질 치더라도 그리하여 마침내 이렇게 높이 이렇게 멀리 날아올랐다. 아니다. 이곳은 아직도 낮고 아직도 가까운 곳. 날자. 더 높이 더 멀리. 백두산에서 한라산이 보이기까지, 이 땅의 온 땅심이 날개에 시퍼렇게 뵐 때까지 날자. 더 높이 더 멀리. 나를 키워온 들과 산과 강을 끌어안고 비바람과 천둥 번개를 가시를 풀을 모두 헤불고 내 뜨거운 핏줄로 온 나라를 엮으면서 내 힘찬 노래로 온 고을을 채우면서 날자. 더 높이 더 멀리. 예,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